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우리가 영어 리스닝과 speaking 실력을 향상시킬 때 정말 활용 잘하면 우리의 실력 향상에 도움을 진짜 많이 줄 수 있는 접근성이 제일 높은 콘텐츠가 과연 무엇일까요? 맞아요. 미드입니다. 근데 이 미드를 생각보다 잘못된 방법으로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 세트 한 호흡 세트 스피킹을 통해서 어떻게 소리고리를 연결해서 미드를 잘 활용해서 나의 speaking과 리스닝 실력을 기하급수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지 그 올바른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벌써 5월입니다. 2024년 시작된 거 정말 엊그제 같은데 시간 진짜 빨리 가죠. Time really flies, right? 그래서 제가 이 5월 하면 또 가정의 달 아닙니까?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클래스유에서 세트 스피킹 과정을요, 올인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이 세트 스피킹을 사랑해 주셔서 제가 이번 5월을 맞아 대대적인 첫 번째 리뉴얼을 진행합니다. 바로 플러스 리뉴얼인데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세트 스피킹 강의가 굉장히 많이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강의 끝까지 다 들으시고 이벤트 5월 한정 이벤트거든요. 꼭 그 혜택까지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가 영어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영어 공부를 몰입해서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거예요. 이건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읽은 책 몰입의 기술에서도 나와 있더라고요. 이 책 정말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꼭 읽어보세요. 이 책에 따르면 우리 모두 열정과 의지는 있다고 해요. 사실 저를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은 영어를 잘해야 되겠다라는 열정이 정말 가득가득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몰입을 하고 집중을 하는 올바른 방법을 몰라서 중간에 원하는 걸 얻지 못한 채 포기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언어 실력 향상엔 몰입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안에 있는 의지와 열정에 정말 제대로 이번만큼은 리스닝과 speaking 실력을 몰입해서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게 바로 소리고리 연결과 세트 스피킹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접근성이 정말 높은 미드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리스닝과 speaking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하나씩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늘 함께 확인할 장면은요, 시트콤 프렌즈입니다. 프렌즈는 정말 미드 영어 학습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고전 같은 그런 컨텐츠죠. 그리고 또 프렌즈는 우리의 일상을 잘 표현하고 원어민들이 정말 밥 먹듯이 쓰는 쉬운 동사 중심의 표현이 많기 때문에 이 콘텐츠를 오늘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확인할 장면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눈 감고 내가 이 상황에 있다라고 상상하면서 한번 몰입해 보세요. 주인공 레이첼과 로스는 빨래방에 세탁을 하러 갔어요. 근데 거기 딱 도착했는데 너무 무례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마다 사사건건 방해하는 사람.
사실 처음에 어떤 공간을 가면 나도 잘 모르고 어색하니까 당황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처음 온 걸 알고 계속 무례하게 구는 거죠. 이 장면에서도 분명히 이 카트가 내 건데 자꾸 뺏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과 실랑이를 하면서 카트를 내 것으로 가지고 오는 장면이에요. 어때요, 여러분? 상황이 머릿속에 조금 더 그려지면서 그 장면에 더 몰입하게 되죠. 자, 그럼 이번에는요, 우리가 확인할 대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엔 화면 잠깐 정지하고 꼭 dictation 해보세요.
Excuse me, we had this cart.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여러분, dictation 잘하셨나요? 근데 생각보다 dictation 하면 굉장히 부담을 갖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정말 dictation 잘할 수 있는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지금 또 다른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 영상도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dictation 해보세요.
De rechanter toutes les chansons devant les gens, parce qu'en fait, elles renaissent un petit peu quand on est sur scène.
방금 영어 소리 아니었죠? 그럼 여러분들 지금 내가 들었던 소리 어떤 언어로 dictation하고 종이에 표현하셨나요? 맞아요. 내 모국어인 한국어입니다. 아니, 왜 우리는 항상 영어만 자꾸 영어로 dictation을 하려고 하고 다른 언어는 한국어로 dictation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이 고정관념에서 여러분들이 좀 탈피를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dictation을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정말 순수한 언어의 소리를 파악하고 싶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영어로 dictation을 하려고 할 때는 머릿속이 굉장히 복잡해져요. 이게 내가 제대로 스펠링을 썼나? 이 단어가 무슨 뜻이었지? 이렇게 머리가 복잡해지는 순간 영어의 소리를 소리 그 자체로 파악하고 받아들이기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자꾸 머릿속에 나의 영어 실력을 스스로 평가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어떠한 영어 소리를 듣고 dictation 할 때 절대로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나에게 가장 편안한 언어인 한국어로 먼저 소리를 최대한 잘 표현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그 소리를 영어 철자로 확인을 하고 그 영어 철자에 내가 의미를 입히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영어 소리를 소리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나의 리스닝과 speaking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좀 전에 들었던 불어는 사실 저도 무슨 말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셨죠? 그러니까 dictation은 바로 뭐다? 내가 소리를 소리 그대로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것이다. 아셨죠? 자, 그럼 제가 다시 영상 틀어드릴게요. 한번 편안한 마음으로 dictation 해보세요.
Excuse me, we had this cart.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이제 저희가 문장을 하나씩 확인할 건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소리고리는 바로 이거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빨간 색깔로 동그라미 쳐주세요. 바로 이 부분이 소리고리인데요. 원어민들은 이 소리고리를 연결해서 한 세트로 뭉쳐서 한 호흡에 얹어서 쭉 내뱉거든요. 근데 이렇게 항상 제가 말씀드리면 아니 근데 이 문장에서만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이것만 알면 뭐해요? 다른 데 나오면 모르잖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을 좀 더 안심시켜 드릴게요. 진짜 신기한 건 뭐냐면요. 이 소리고리가 여러분들 반복돼요. 그래서 한 문장에서 이 소리고리의 연결 소리를요, 여러분들 귀에 딱 붙여두잖아요. 그러면 다른 문장에서도 그 소리고리가 똑같이 반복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영어 소리가 하나, 둘 점차 늘어나게 됩니다. 마치 마법처럼요. 그럼 이게 들리잖아요? 그러면 말도 나와요. 그러다 보면은 따라라라라라라 포카리 스웨트 같은 그 청량감을 여러분들이 영어 학습을 통해서 맨날 맨날 느낀다니까요. 그러면 진짜 옆에서 누가 너 영어 좀 그만해 라고 말려도 계속 듣고 말하고 싶어요. 이렇게 제일 재밌게 학습할 수 있는 콘텐츠가 바로 미드라는 거죠. 왜? 나는 그 미드가 너무 좋으니까 미드를 통해서 올바른 방법으로 똑똑하게만 여러분들이 listening과 speaking을 연습하면요. 진짜 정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영어 listening과 speaking 실력이 향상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 바로 이 소리고리 함께 연결해 볼게요. 귀로 듣고 꼭 입으로 같이 내뱉어 주세요. Had this, had this, had this.
Had this. Had this.
그리고 이 문장은요, 기본 세트로 구성된 문장이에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정말 영어 문장을 구성하는 기본 중에 기본인 거죠. 그리고 또 여기에 있는 동사 have는 제가 4대 천왕에도 이야기했던 동사죠. 원어민들이 정말 밥 먹듯이 쓰는 쉬운 기본 중에 기본 동사입니다. 우리가 have라는 동사를 들으면 그냥 무조건 어떤 물건을 소유한다라고만 생각하는데 원어민들은 그 소유한다는 의미로만 이 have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더 확장돼서 나에게 있는 것, 나한테 정말 붙어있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있는 것을 표현할 때 바로 이 have라는 동사를 써요. 그러면 이 지금 대사에서는 we had this cart라고 했잖아요. 카트는 나한테 편안하게 있던 대상이 됐던 거예요. 이때 소유할 수 있는 나에게 있는 대상은 바로 사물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이제 소리도 확인하고 고리도 연결했고 의미까지 입혔으니까 이제는요, 귀에 익숙하게 붙여서 내 입으로 뱉어볼게요. 한 세트, 한 호흡. Excuse me, we had this cart.
Excuse me, we had this cart.
Excuse me, we had this cart.
Excuse me, we had this cart. Excuse me, we Had this cart. Excuse me, we had this cart.
좋아요. 이번엔 두 번째 문장입니다. 자, 이 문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소리골이 딱 한 개입니다. 빨간색 동그라미 같이 쳐볼게요. 이 부분이 이 문장의 소리골이었습니다. 같이 한번 귀에 소리를 익숙하게 만들고 입으로 내뱉어 볼게요. Had a, had a, had a.
Had a, had a.
잘하셨어요. 그리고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기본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문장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첫 번째 문장에서의 have는 좀 전에 확인했던 have와 똑같은 코어 이미지를 가지고 원어민들이 얘기한 거예요. Have는 어떤 것이 주어한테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했죠. 그때 그 있다라고 얘기하는 대상은 항상 사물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추상적인 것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나 허리 24인치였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때 원어민들은 나에게 있는 거니까, 주어에게 있는 거니까 have라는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had a, had a 라고 소리고리로 연결해서 말을 한 거고요. 굉장히 쉬운 단어로만 구성을 하고 이야기를 하죠. 원어민들은 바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드를 통해서 소리에도 익숙해지고 그 의미까지 같이 입힌 다음에 마지막으로 말로 복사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한번 이제는요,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서 이야기해 볼게요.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잘하셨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요, 전체 두 대화를요, 붙여서 함께 확인해 볼게요. Excuse me, we had this cart.
Excuse me, we had this cart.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Excuse me, we had this cart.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Excuse me, we had this cart.
Yeah, well, I had a 24-inch waist. You lose things.
여러분, 저는 목표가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 계신 모든 분들이 원어민들이 밥 먹듯이 쓰는 표현이 귀에 딱 붙고 입으로 완벽하게 복사낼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거. 바로 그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성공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세트 스피킹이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5월 해피 이벤트는 5월 10일까지 진행되거든요. 여러분들 꼭 이벤트 혜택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더 자세한 설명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올려놓을게요. 고정 댓글 통해 참여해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바이바이.